너무나 자랑스럽고 너무나 아름다운 마음.
자, 왼발 금메달!
신충보국으로 지키기 위해서 내 정치판에 태어나 나라에 보답한다는 그 뜻이고.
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은 자유주의적 자기 꿈과 희망을 펼칠 수 있는
상대 빈공에 파고들면서 안뒤축 걸기 바로 들어 배치기 한판승 거둡니다. 최민호 결승전에서도.
안녕하세요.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한판승의 사나이 최민호입니다. 홍 후보님을 처음 뵀을 때 민호 나보다 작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저 작지만 세계를 들어 맺혔습니다. 지금 대한민국이 많이 힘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이 힘든 시기를 유일하게 바꿀 수 있는 분은 홍 후보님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을 한판승으로 바꿔주십시오. 우대홍 화이팅!